그럼 언제 끝나요, 공사?
십일월 말.
십일월 말이요? 그래서 딴 데 가, 딴 데. 아우, 승질 급하지 않아? <laughs> 지금 이번에 집이 정확하게 세 가구지만 빈 땅까지 하면 네 개. 이게 잘 되면 사실 점점 점점 확산, 확산돼 나가야지. 약간 소소한 관광지의 느낌. 말은 소소하게 했는데 나중에 사람 너무 오면 어떡하지? 아, 조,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예, 안녕하세요. 그늘로 오시죠, 그늘로. 아이고, 여기 해, 두고 무지하게 따, 따갑네. 야, 얘 진짜 이거 잘 안 알, 안, 안 얼길 정말 잘했네. 흙담이 있어요. 어디서 봐요.
감사합니다.
요, 요것만 딱.
한 번에 그냥 확 털 수 있는 게 아니라 맞아. 사람이 일일이 수작업으로 조금씩 보면서 털어야 되고 또 이제 안전상 또 체크해가면서 털고 이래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의외로 좀 철거하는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또
일단 부수어야 돼. 안 부수고 딱 보고 그림을 그리는데 나는 그게 안 돼요. 여기 털어, 여기 털어, 여기 털어, 이거 털어, 털어. 그리고 다시 와보면, 오미? 그럼 다시 그림이 쭉 다시 그려져. 그러면 여기다 이거 더, 더 털어, 더 털어, 더 털어, 더 털어, 더 털어. 이거 막아, 막아. 그러면 또 보이지? 그 다음에 냄새나, 진짜로. 아, 제비집도 있었네. 저거, 저거 털지 말지 뭐.
예, 예, 예.
애들은 저게 뭔지도 모를 건데. 야, 이거 이쁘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확실히 트더라니까. 야. 야, 글씨 진짜 잘 썼네. 여기에 자연스럽게 이게 이것도 그냥 이렇게 숙이고 들어오는 재미도 있어야 되고 데크제로 덮, 예, 예.
네, 네. 예, 예. 그렇죠. 같이 외벽하고 어울리게끔 마감을
그래서 약, 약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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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정도. 아, 야, 야, 이것도 이쁘네.
예, 한 계단 정도. 요 타일도 지금서 유지를 하려고 철거를 안 했습니다.
좋네. 그래, 지금 메뉴를 정해야 되나? 메뉴가 중요한 게 아닌데요? 메뉴를 우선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바닥 공사하고 수도 하수 이것만 잡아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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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놓고 메뉴는 그때 가서 결정하자고요.
예.
대충만 있어요. 지금. 왜냐면 미리 얘기했다 나중에 딴 거 하면 욕 먹을까 봐. 짜장면은 확실히 해요. 오늘 짜장 냄새가 강하게 왔어요. 아, 여기서 짜장 냄새 나는 것 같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일단 양파로 된 메뉴를 많이 좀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그리고 아이들한테 건강에 좋잖아요. 양파는 정말 알죠 여러분들? 양파는 피 혈, 혈액순환에는 정말 좋습니다. 양파 많이 먹어야 돼요. 저기도 마찬가지네.
예.
어, 이거 저기도 이쁘다. 어, 털고 나니까 이쁘네. 여기는 그냥 놔뒀으면 좋겠어요.
예.
여기는 예, 옛날처럼 뭐 저 장독대, 그치?
장독대.
어, 금방 아, 어이.
네네. 예. <laughs> 여기도 이제 원래 이제 흙으로 벽이 있었던 겁니다.
아, 이거 잘 털었어요.
예, 근데 그게 있으니까 너무 답답해 보여서 그거는 털고 그냥 요 느낌 자체도 저한테, 그거는 털고 그냥 요 느낌 자체도 저희,
여기는 그렇게 해야겠네. 신발 벗고 들어오는 대로.
예.
그치. 아, 그 불편할까? 신발 잊어먹고 그러면 또 골치 아픈데. 신발 신고 들어와서 입식으로 이 탁자 앉는 것도 웃기고.
당초에 저희 좌식으로 <laughs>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지요?
그게 조금 앉았을 때 여기 좌식으로 앉아서 이 마당을 좀 바라보는 느낌이 view가 좋을 것 같아서.
이게 근데 신발 잊어먹을까 봐 그러지. 약간 목욕탕 의자 같은 의자를 이렇게 놓고 앉아서 뭔가 이상하냐? 일단 테스트 해봐서.
예.
야, 이쁘다. 두 개만 해도 뭐.
이뻐서 저희가 철거를 하다 일단 스톱을 시켜놨는데, 예, 예.
아, 이거 아니, 아니, 철거하면 안 되죠. 이거 살려야지. 살려서 약간 짚불구이나 직화구이 뭐 해서. 그치요? 옛날에 이게 축, 축사인가?
예, 맞습니다.
또 이거 어디 뭐 완전 구석기 시대 같네?
딱 보니까 사이즈나 사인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게 딱 적당한 공간인 것 같더라고요.
야, 이거 좋다. 여기도 마찬가지네. 저기랑 똑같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건 왜 안 털다 말았나 보죠?
예.
위험해서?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상황 보면서 털고 있어가지고, 예.
털 수 있으면 털어도 되겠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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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요거는 일단 유지를 하...
예. 좋네. 야, 요, 요거, 와, 저 좋다. 어우, 털고 나니까 훨씬 이뻐지네. 나도 걱정 많이 하는, 털다 보면 아무것도 안 남을까 봐. 지금 이 빈집을 저희가 담벼락을 다 헐어버리니까 뭔가 아이디어가 나오잖아요. 막 저희가 이제 여기서 약간 마중물을 해놓으면 이쁜 뭐 책방이나 뭐 카페나 뭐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젊은 분들한테. 그러니까 저희가 만들어 놓고 그전 같으면 들어와서 장사를 하세요였는데 저희는 이제 그러다 보면 전국적으로 다른 데를 다 보다니까 좀 아시는 분은 예산과 창녕 두 개인가 보다라고 생각하죠. 아, 그거 아닙니다. 금년에 저희가 사실 지역 개발하고 있는 게 이 예산과 창녕 지역 외에 열한 개 지역이 더 있어요. 저 되게 바쁘게 움직이는 게 애들한테 미안하지. 사실은 지역을 정말 구석구석을 다 다녔으니까. 아, 다 이렇게 돼 있구나.
네, 잘 보고 잘해주시오. 잘 보고 잘 잘 보고 잘해줘.
내가 뭘 해줘요. <laughs>
여기를 살리고 싶은데 너무 좋은 사이트잖아요.
그러니까 예.
근데 저희 실력으로는 너무 빠른 거예요.
저희가 한번 열심히 할 테니까.
걱정이 많이 됩니다.
아이고, 걱정하지 마세요.
부탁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희가 믿음이 가게, 아, 우리 이렇게 하면 이게 가능해요라고 해서 얘기를 해주셔야지 뭐 군수님의 의지 갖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제 이름이 임파서블입니다. 가능합니다.
먹거리가 없어서 빠져서 우리 충북은 기왕이면 여기다 좀 해주시면은.
머릿속에 있는 거 포맷을 해놓으시는 게 편해요.
포맷했습니다 벌써.
예를 들어서 예산 지역에서부터 내려온다면 예산 바로 옆에 있는 홍성, 그 밑으로 내려오면서 군산, 그 밑으로 내려오면서 장성, 그 다음에 강진, 요 밑으로 쭉 내려오면 통영이 있어요. 그 다음에 상주, 그 다음에 문경, 울진, 그 다음에 이쪽 위로 올라오면서 정선, 그 다음에 경기권으로 여주, 그 다음에 음성. 빠진 게 있나? 그래서 지역사업이 사실 앞으로 되게 바빠지기도 하고 좋은 게 지역사업의 새로운 시선으로 바뀐 지, 지자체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지역사업이 뭔가 효율적인 사업으로 바뀌지 않을까. 야, 이거 저희 어렸을 때 극장 가면 대한뉴스 같은 데 나오던. 좋은데요, 이거? 야, 이거 이쁘다. 야, 이거 진짜 오래된 거네. 이런 게 사실은 포인트인데. 아, 트러스 죽이다. 어? 백씨가 사셨었네? 어, 집을 세 채나 갖고 계셨구나.
저희가 다 해가지고 저분들이 다 연결해가지고.
이거 안에 다 털어내고 살려놔야겠네. 제가 뭐 생기는 거 없이 일방적으로 돕는다면 미친 짓 같지만 우린 좀 뒤를 보는 사업이에요. 더본코리아의 사업이 지역개발 사업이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나의 마음고생이나 어떤 투자가 다 값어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값어치 있는 결실이 지금 서서히 보이잖아요. 일 년 만에 열세 개 지역의 개발 의뢰를 받고 있다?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이 지역의 어떤 고유에 갖고 있는 매력을 잘 포장해서 관광객들이 소소하게 방문할 수 있는 지역만 된다 하더라도 좋은 성과 아니에요. 아, 그 다음에 저기 저거네. 교장 선생님 간사했던 거지, 이게.
근데 이제 이, 이 집하고 연도 느낌이 한 십 년 안에서 뭔가 매칭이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벽돌 마, 이 마감재를 잘 해야겠네, 그치?
예. 음. 그래서
아니면 억지로 지붕을 씌워도 이상하지 지금. 그렇게 했는데 그럼 이 집이 너무 비, 비, 부잣집이 돼버리네. 한번 시뮬레이션으로 이렇게 해서 살렸을 때하고 처마를 길게 꺼내서 저기, 저기도 마찬가지고.
네네. 어. 요 건물 같은 경우 이제 장점이 건물의 뒤쪽이 좀 저 다른 건물보다 넓어서 그쪽도 테이블을 좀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서 지붕으로 길게 나오면 다 커버 되겠는데?
예.
그 두 가지로 해보자고요. 지금 이거로 마감했을 때하고 지붕으로 길게 끊었을 때하고.
예. 예.
주방 들어가 볼까요? 어, 여기 보일러도 있었네.
예, 옛날에 이런 식으로 그냥 전체 통창 개념으로만 시야만 넓게 보이게 시원하게 주방이 요 뒤쪽 라인으로 지금 요 정도, 예.
에에에에에 에, 에, 이쪽.
그래 여기 테이블 깔았을 때 바깥에서도 안이 시원하게 보이고 손님들도 보이고.
좋네. 응. 아, 이거 공사 큰 공사인데? 그거 누가 아이디어 잘했네. 그거 다 버리면 나중에 사올라면 아...
안쪽에 다 잘 모아놨습니다. 최대한.
잘했네.
예.
오, 뭐 캡틴 큐가 있었네? 야, 이거 어느 집에서 나온 거래요? 이야, 이거 진짜 머리 뻐개지는 건데 이거.
이런 시계나 이런 것들 벽걸이 다 걸려있던 것들, 예, 나중에 소품으로 좀 설치하려고.
야, 이거 좋네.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예. 이거 살라고 해도 없어요. 야, 자개장 우리 우리 집도 있는데 이거. 야, 이, 이런 거 이런 거 나중에 다 활용하자고. 아, 잘, 잘, 잘 해놨네 이거.
예. 예, 그런 거 다.
야, 이거 또 굉장한 거 아니야 설마? 좋다. 잘하셨네요. 이거 적재적소 넣어야죠. 그럼 우리가 십일월 정도에 어느 정도 공사가 일 차 마무리되고 겨울 내내 겨울 내내 못 어디 도망가요.
예.
삼월에 학생들 오는 시즌이?
삼월 달, 어, 삼월부터 오월, 오월이 최고 많이.
삼월부터?
네.
그래도 창녕에서 노력을 많이 해요. 군수님 이번에 새로 오시고 특히 이제 우리 하팀장님 안 잘렸네 아직도? 하팀 <laughs> 어, 나 하팀장님 오면 어, 없어지면 어떡하나 저러고 왔는데 나중에 또 승진해 있을 것 같아. 하팀장님하고 군수님하고 이제 군의회 분들하고 다 노력을 하셔갖고 이 밑에 주차 부지를 만드셨어요.
또 좋은 소식이 저희가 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지금 스무 명 정도 학생이 있거든요.
이거 폐교될 거 아니었어요 원래?
네, 처음엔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저쪽이랑 이렇게 통폐합되는 건데 이 학교가 저희 이 농촌 지역 경제 살리기 프로젝트를 연계해서 연계돼서 더 잘 돼가지고 작은 학교 살리기 공모사업에 선정이 됐어요.
어, 어. 이거랑 연계돼서 사는 거예요? 아, 그럼 교사 선생님한테 가서 커피 한 잔 얻어 먹어야겠네.
네, 대표님 덕분입니다.
아이, 뭐 내 덕분에 시작도 안 했는데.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그동안 쌓, 쌓은 노하우도 많고 또 돕는 협력사들도 많이 생기고, 또 이번에 아시겠지만 공대원을 모집했는데 삼백 명이 넘게 지원했었어요. 각자의 역할을 <laughs> 묵묵히 해주시는 공대원을 모집하고 있으니까 많이 좀 참여해서 같이 가자.
뭐 이제 목수 뭐 이런 쪽으로 지원하신 분이 한 칠십 분, 또 어, 컨텐츠 군인도 지원을 했고요.
군인은 뭐야?
이번에 전역을 하는데 와서 짐이라도 날리게 보냈다고.
아, 전역한다고? 참, 좋네.
<laughs> 저희가 이제 지금 추구하고 있는 방향이 창녕에서 했었던 느낌적인 부분이 이제 저희가 일 번 집, 이 번 집부터 주차장이었던 곳에 배치해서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바닥이 바닥이고
음, 요, 어, 맞아. 지금 내가 얘기한 거 그대로 마당에서 먹을 수 있게 더 넓게 딱 잡아야겠지.
근데 마당에서
그렇지, 맞아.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유튜버이시고요.
아, 그래?
예. 구옥을 하셔가지고 혼자서 다 고치십니다. 아예 혼자서
이런, 이런 데도 좀 괜찮네, 이런.
문화재 수리 자격증도 있고 목수 사십 년 경력을 가지고 계신 전문가분도 계십니다.
어. 근데 경험 있는 분들이 많이 신청했는다. 좋네. 하지만 <laughs> 이게 이제 큰 공사이다 보니까 중대재해법 이게 있어요. 그래갖고 개인적, 개인적으로 들어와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소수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바쁘신데. 그래서 누구시고 이렇게.
이렇게 두 분이 한 팀이시고요.
아, 두 분이 한 팀이세요?
예, 예.
아마 고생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아무 일도 없을 수도 있고, 이번에는 아마 부족한 게 좀 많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도 일단 이게 안 하던 걸 하는 거라 원래대로 하면은 예산시장처럼 제가 그냥 확 그냥 밀어붙이고 해버려야 되는데, 저런 예산시장 같은 모델 하나만 갖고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모델을 저희는 보여주고 지자체에서도 여건에 맞게 뭔가 선택을 해서 가야 되는 거고, 좀 더 더 확실하게 좋은 방향성을 제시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해서 굉장히 두들기기도 많이 하고, 이 얘기는 처음에는 재미가 없다는 얘기를 하려고 또 길게 얘기하는 거죠. 네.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다는 거.
이렇게 또 그러면 또 여기 앉아 있는 사람들이 손님들이
예, 일단 지금 이제 집 모양을 보니까 아, 여기에 어떤 가구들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상상도 하게 되고 뭐 좀 실컷 좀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마음도 좀 있고 그래서 좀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좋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건물을 보면은 어떻게 한번 수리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막 들어가지고 어디 배운 적도 없고 계속 혼자만 일을 하다 보니까 전문가랑 한번 같이 일을 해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사람들을 모이게 하는 일, 그리고 그 방식이 약간 뭔가 버려진 것이나 옛 것을 복원하는 방식으로 과거와 현재가 좀 공존하는 그런 가드닝을 해보고 싶다. 저희는 이런 일이 너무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